유튜브 게렌 채널은 시청자분들과의 소통을 중시합니다. 아마도. 네, 안녕하세요. 거의 한 달 만에 방송을 킨 게렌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그간 잘 지내셨나요? 아, 게렌이 마스터 갈 확률. 아, 나 이미 마스터 갔어! 이 마스터는 갔다고. 근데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습니다. 왜 캠 켜달라고 얘기 안 해요? 아, 삐졌어. 음, 나에게 삐졌어. 캠 켜주세요. 켜달라니 켜드리겠습니다. 네, 제가 굳이 캠 켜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시청자분이 원하시니까 캠 켜드려야죠. 안녕하세요. 이거 화면 좀 맞춰야겠다. 제가 지금 현재 유튜브 채팅이 오류나가지고 제가 안 보이거든요. 네, 그점 일단 양해 부탁드리고요. 여태까지 제가 방송 안 킨 이유가 편집 때문에 방송을 안 켰었는데, 그리고 지금 이제 편집 속도가 좀 빨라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다시 방송을 켰고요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일 일 일 영상을 하기 위해서 또 방송 킨 것도 있습니다. 왜냐면 생방이 유튜브 각이 좀 많이 나오기는 하니까 그래도 그래가지고 네, 이렇게 방송 킨 것도 있고, 그리고 또 살 좀 다시 뺐습니다. 네, 지금 현재 원래 맥시멈이 팔십팔, 삼까지 쪘는데 지금 다시 칠십육으로 대충 한 몇 킬로 뺐죠? 칠 킬로 뺐죠? 칠 킬로 더 빼야 되긴 하는데 아무튼 살도 뺀 겸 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방송을 켰습니다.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롤체는 이제 육 영상 정도 올라갈 것 같고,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노가리 영상을 올라갈 것 같고, 생방은 거의 이제 하루에 한 번씩 킬 건데 대충 이렇게 오후 일곱 시쯤에 고정으로 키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안 키는 날은 제가 뭐 디스코드 하나 파가지고 거기에다 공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유튜브로 옮겼냐고? 트위치 내가 소신발언 하자면은 트위치는 이제 코리아 쪽은 철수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. 그래가지고 만약에 트위치 망하면은 아프리카 유튜브 동시 송출하든 뭐든 하긴 할 텐데 일단 지금은 일단 유튜브만. 일단은 그 사건 때문에 가장 큰 것도 있고, 그리고 또 제 거 트위치 방송은 오버워치가 주력이라서 만약에 트위치 방송 키잖아요? 그냥 롤체하고 있으면은 오버워치 언제 해요? 왜 롤체함? 이런 게 나올 게 뻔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. 네. 야, 그러면 아프리카로 다시 돌아오면은 아, 별풍선 감사합니다. 진짜가 진짜 부탁드려요. 이러는 거야? 와, 개추억 돋는다.